오, 뭐야 뭐야, 이펙트 되게 멋있어. 모션 개멋있어 미친.
時の結界よ、開け。
줘팸 증폭 코어가 새로 추가가 됐어요. 이제 오픈이 된 거예요. 체험맵이 오픈이 됐는데 아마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거는 한 내일 모레쯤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오, 스킨 이쁘다. 스킨은 확실히 이쁘네. 쉴드 존재 시 받는 물리 데미지가 삼백 점을 넘어갈 때 어, 육십 퍼센트가 감소한다고 해요. 만약에 받는 물리 데미지가 한 오백쯤 된다고 쳐요. 오백쯤 되면은 육십 퍼센트 감소된 데미지가 들어온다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쉴드 파괴, 쉴드 파괴 시 주변 적에게 마비 이 초. 음, 원래는 전기딜이었는데 마비딜로 바뀌었네요. 위에 거는 이제 모든 파티원들에게 그 물리 데미지를 흡수하는 쉴드를 생성하고, 쉴드의 에이치피는 황매화의 최대 에이치피의 이십오 퍼센트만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쉴드 최대치는 이천까지. 에이치피를 삼천으로 잡읍시다. 삼천에 이십오 퍼센트면은 칠백오십이거든요. 원래 스킬은 만렙 기준으로 쉴드 에이치피가 오백오십팔이에요. 일단 오르긴 올랐어요. 장판 내 적에게 필살 공격이 명중 시에 기절 삼 초, 그리고 팀원의 에이치피 회복 삼십 점 이라고 합니다. 적의 공격을 완벽하게 막을 시 쉴드 초기화, 그러니까 쉴드가 재생성된다고 해요. 재생성. Perfect guard, just guard 둘 다 맞는 말이고요. 필살기 사용 중에 모든 팀원이 받는 간접 물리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 감소한다고 해요. 세 번째 스킬이 좀 많이 중요한 건데, 이제 세 번째 스킬 같은 경우는 쉴드 존재 시 근접 물리 공격력과 크리티컬이 증가합니다. 크리티컬 률이 각각 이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증가해요. 무기는 이번에 새로 나온 빔인데 이제 줘팸 증폭 전용 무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빔이고요. 무기 이름은 스타셰터 비크란트라고 합니다. 아, 신의 열쇠를 복제할 목적으로 만든 건데 어, 아직은 그 연구 성과 중 하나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험, 실험품 중 하나? 캐릭터 전투 중 최대 생명력 십오 퍼센트 증가, 허약 상태 적에게 주는 모든 팀원의 모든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입니다. 액티브를 사용하면은 지속시간 칠 초의 역장이 하나 생성이 되고 적 이속 감속, 그리고 일 초마다 공격력 백오십 물리 피해를 갖고 천천히 역장의 중심으로 끌어당긴다고 합니다. 만약에 적이 허약 상태가 아닐 경우 지속시간 삼 초의 허약 상태로 만들고 공격력 십 초, 십 퍼센트 감소시킨다. 최대 생명력 이십 퍼센트 증가, 그리고 화포, 중포 캐릭터가 착용 시 모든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하네요. 대기 중에 모든 파티원들의 물리 데미지 증가, 근접 물리 데미지 십오 퍼센트 증가네요.
근접물댐 십오 퍼센트 증가고 나와 있을 때 어, 적에게 받는 물리 데미지 감소 이십 퍼센트. 어, 괜찮다. 야, 근데 이거 중부위 중요하겠다. 베토벤은. 교대로 등장 시마다 에스피 십오 점 회복, 쿨 타임 십오 초. 이게 하부 효과고. 근데 베토벤 이쁘다. 필살기 사용 후에 이 세트 효과입니다. 필살기 사용 후에 이후 첫 번째로 나오는 파티원의 근접 물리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 증가, 지속시간은 십 초. 이 효과는 이십 초마다 한 번씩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완마 근접 물리 데미지 사십 퍼센트 증가, 지속시간이 무려 십 초야. 그리고 삼 세트 효과로는 필살기 사용 후에 다음에 나오는 파티원의 받는 모든 데미지가 삼십 퍼센트 감소, 지속시간은 십 초라고 합니다. 그 다음은 뭐 동시에 에이치피 이십 퍼센트 회복도 있긴 한데 그거는 뭐 굳이 중요한 거 아닌 것 같아요. 사실상 삼, 삼 세트는 쓸모 없을 것 같고, 쓴다면은 일단 상중 뉴 정도 쓰지 않을까 싶은데, 아니면은 중하 쓰고 이제 상부의 테슬라 밴드 같은 거.
终结技能冷却完成。
일단 저번에 뭐 다른 영상에서 보여줬다시피 되게 쉴드 자체가 이뻐졌어요. 이거는 스킨으로 바뀐 건데 보시면 쉴드 자체가 되게 이뻐졌고, 이제 중간중간 뭐가 팡팡 터지는 이펙트 보이세요?
无条 件射杀请求批准。
이홍 중부위와 같은 효과를 내는 겁니다. 물리 데미지를 주는 거예요. 요렇게럼.
Yes, master. 哈Target 哈 Fire, fire.
빔은 다를 거 없네요. 이게 이제 그 공격력 감소 장판이라고 보시면 돼요.
舰长，请传送。
오, 뭐야, 되게 빠른 것 같은데? 반격 겁나 빠르네? 어? 아, 야, 저게, 아, 장판이 아니라 몹 주변으로 돼 있네.
Shoot.
장판이 몹과 같이 움직이네. 오, 장판이랑 몹이랑 같이 움직이네요. 되게 신기하다. 필살기를 처음 사용했을 때 몹들을 끌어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띄운 다음에 세 번째 공격에도 몹들을 끌어온 효과가 있고요. 이렇게. 안 보여 근데 이펙트 때문에. 미친. 이펙트 때문에 근데 필살기가 안 보여. <laughs> 깨었다. 자, 이 상태로 저 공격을 저스트 가드라면은 바로 쉴드가 생성됩니다. 이렇게. 액티브 한번 써볼까요?
Target lock。
오, 되게 장판 이쁘네 이것도.
献上我的勇气 与 信仰。
이번에 한번 큐티를 써봅시다. 일로와.
决出胜负。游戏结束。
오, 뭐야 뭐야 큐티야 이게?
为了荣誉，重力压制。
목 끌당도 있네요 이거.
Bunny punch。
오, 뭐야 뭐야 이펙트 되게 멋있어. 모션 개멋있어 미친. 좀 저 패는 것 같은데 진짜로.
游戏结束。
많이 끌리는데? 야, 끌당 범위가 되게 긴데? 저기까지 끌리는 거면은?
发现弱点。
빤치. 뭐야 이 검은색 머리 뭔데 이거? 뭐지? 처음 보는 분이 누구세요?
就是现在。重力压制。Bunny punch。
맞네, 버니펀치네. 근데 끌당 괜찮다 이게.
四四一击。游戏结束。
끌당 범위도 괜찮고 끌어당기는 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Target lock。
죽었다.
敌方能量波动已消失，判断任务完成。
바뀌는 거 없네. 똑같네. 아니 검메인 바꿔줘 놓고 왜 얘는? 저팸은 왜? 허, 불편.
Bunny punch。
크, 이거는 약간 좀 재미 좀 보라고 일부러 이렇게 했나 보다 맵을.
终结技能解禁。Bronya，
나이스. 아, 해금. 다음은 삼십육 개 필요하네요.
这 是Bronya 杀的。
스킨은 이제 사성 찍어야 열리는 거고. 이벤트는 안 하네. 건메이 같은 경우에는 삼성만 찍어도 스킨 해금해줬었는데 이벤트로 그 버전 내에만. 저팸은 그런 건 없네요. 그냥 무조건 사성 찍어야 해금인 것 같은데? 근데 아무튼 이쁘다 일러스트. 일러스트 여기서 보는 것보다 여기서 보는 게 더 이뻐요. 참고로 여기서 보는 게. 여긴 라이브 투디거든. 특히 라이브 투디라고 하기도 좀 애매하긴 한데 일단 눈 깜빡거리고 위아래로 움직이는 정도?
오늘만 보고 끄지 말고 내일 또 보고 모레 또 보자.
위아래로.